안녕하세요. 사월입니다. 어, 제가 김해시 내동 홍익아파트랑 외동 주공아파트 임장기를 <laughs> 사진만 좀 올려드렸는데, 뭐 또 제 설명을 듣고 싶어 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영상을 켰고요. 어, 한 가지, 어, 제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렇게 핸드폰 모바일상에서도 설명을 해드리고 피씨상에서도 설명을 했는데, 어머나 제가 다시 한번 <laughs> 제 걸 봤어요. 민망하지만. 민망하지만 다시 봤는데 모바일상으로 설명을 해, 해드린 게 그 시각적인 효과가 크더라고요. 잘 보이고 큼직큼직하니까. 어. 그래서 제가 모바일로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어, 앞으로는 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계속 어, 초보자였다가, 초보자 유포, 유튜버였다가 또 나름 또 발전시켜서 피씨로도 가보고 막 이렇게 했는데, 아무래도 모바일 화면이 크기 때문에 제가 모바일로 정리를 했고요. 제가 이제 임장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나갔습니다. 저는 워킹맘 투자자의 사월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때 아이들하고 영화관도 다녀오고 식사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 그 이제 임장을 갔고요. 서울에서 김해시까지 이 임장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케이티엑스를 타기는 좀 뭐해서 지인 자차, 자동차, 자동차로 갔는데 어마어마하게 <laughs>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가기 전에 제가 손품 판 거 이렇게 십사 화라고 해서 링크를 달아드렸는데 클릭을 하면 이렇게 넘어가서 내용을 하실 수 있어요. 이 확인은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임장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김해시 내동 홍익아파트 도착해서 주변을 이렇게 쭉 둘러봤어요. 둘러봤더니 음, 지방 아파트 치고는 대지 지분이 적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우선 아파트가 널찍널찍하게 막 떨어져 있지는 좀 않았어요. 뭐 그렇다고 다닥다닥 붙어 있는 정도는 아니죠. 대지가 열세, 열네 평 정도 나오니까 그렇긴 않은데, 아, 그래 삼십 년 된 아파트 다웠고, 물론 당연히 용적률 그렇게 높게 쓰진 않았지만 대지가 조금 십사 평이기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자, 홍익 아파트는 칠팔백 세, 칠백팔 세대로 단일 평수로 지어진 아파트고요. 이제는 이제, 이제 연한이 도래했어요. 그래서 재건축을 바라볼 수 있는 나이가 됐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의, 어, 투자자들 그런 이렇게 데이터망에 들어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역, 어, 그래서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요, 비조정 지역이죠. 그 다음 뭐죠? 공지, 그러니까 공시지가, 이걸 그 공지가라고 하는데, 공주가라고 하는데, 이 공시지가가 일억이 아래다 보니까요. 좋은 점이 뭐냐면, 다주택자도 취등록세가 일 점 일 퍼센트라는 거예요. 어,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지금 세금 정부잖아요. 규제 정부인데, 이 규제 정부에서 이 물건은 구역 지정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어, 일억 미만, 공시지가, 공주가가 일억 미만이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일 점 일 퍼센트라는 엄청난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음, 이 가격 자체가 일억 오천 선이기 때문에 일 퍼센트일 때는 이백만 원 안짝, 어, <laughs> 십이 퍼센트일 때는 이천만 원 안짝 이렇게 됩니다. 이게 참고해 있어서 이런 메리트가 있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일, 일억 오천 선에, 어, 일억 육천에 실거래가 떴어요. 예, 물론 이제 일억 육천에 떴다는 건 올수돼 있고, 음, 이게 그 얘네들의 사양이 다르겠죠. 어, 입주 상태가 다르겠지만 어쨌든 일억 육천까지 떴다는 거. 그리고 일억 오천 선 매물의 어떤 이 상태가 이 정도예요. 삼십 년 된 물건인데 이 정도라는 거예요. 근데요, 제가 생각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렸어요. 너무 소도시에 대해서는 선호는 제가 좋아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제가 좋아하는 약간 투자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어, 약간 안정적이고 확실하고 대도시 이런 걸 좋아하는데 소도시가 돈을 못 번다는 뜻은 절, 어, 전혀 아닙니다. 소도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이 되는 건 리스크가 크면 클수록 돈이 되는데 저는 직장인에 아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무리를 둘 필요가 없어서 안정적인 투자를 지향하는 편이라고 했어요. 즉 리스크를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취지였지 소도시가 돈이 안 된다는 취지가 아닌데 간혹 오해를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소도시에 투자를 안 한다고? 너희가 투자해봤어? 그게 얼마나 돈이 되는데? 라고 약간 반박하거나 이렇게 공격적인 어조를 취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그런 뜻에서 말한 게 아니고 개인 취향이라고 했어요. 뭐 여러분들 뭐 주식도 아시겠지만 주식도 뭐 엄청나게 레버리지를 벌, 일어, 불러일으키는 투자법이 있는 것처럼 부동산도 그런 투자법이 있겠죠. 근데 선호하지 않는다는 취지에서 말씀드렸고요. 어, 입지를 조금만 더 키워볼게요. 여기 이, 흐리다. <laughs> 흐리다. 어쨌든 제가 매물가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제 일억 오천이라는 걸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취등록세 일 점 이 퍼센트 이게 엄청나게 메리트죠. 왜? 투자금이 별로 없는 분들한테는 취등록세가 이백만 원짜리가 이천으로 뛰는 상황이니까요. 그렇죠. 음, 그래서 수익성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이제 그래서 뭐 얼마나 오를 것 같니? 너 계산 좀 해봐라. 그러면 인근의 대장주가 연지 푸르지오가 있어요. 이게 이제 이 곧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인가 입주인데요. 거기 이제 피가 삼억이 넘어가지고 육억 정도의 물건이 나와요. 근데 홍익 아파트가 이십 평이 일억 오천을 잡고 대지가 열네 평이면 이거 계산을 쭉 해봤더니요. 수익성이 일억 정도를 예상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 전제는 뭐라고요? 연지 푸르지오가 육억이라고 봤을 때예요. 만약에 연지 프로가 더 오른다면 당연히 홍익 아파트는 어, 이게 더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또 떨어진다면 많이 떨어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점은 항상 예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비조정일지라도 만약에 홍익 아파트가 조정이 된다 그러면, 아, 구역 진행이 된다면 취등록세가 중과되어 버리니까 요즘 뭐 이 부분은 조금 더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김해시 아파트 올려드렸고요.
그 한번 역사를 한번 봤더니 연지공원역이 있어요. 도보 상태로는 한 십오 분 걸릴 것 같은데 만약에 동선이 생긴다면 단축되어 보일 것 같고, 학교는 김해 내동초등학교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대장주, 이 지금 내동에서의 대장주는 연지 푸르지오 아파트인데요. 당연히 자본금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가 좋겠죠. 그런데 그게 좀 여의치 않다라시는 분들은 이 홍익 아파트에 관심 두시고요. 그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예정인 이 아파트의 가격 추이를 보시면서 판단해 보시고, 여러분이 당장 투자를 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뭐든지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나의 인사이트가 생기고 나중에는 어떤 판단을 할 때 나의 확신이 들어서 어, 실행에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공부를 하는 거겠죠. 자, 한 군데만 보면 아쉬워서요. 제가 홍익 아파트에 이어서 자, 외동 주공 단지를 가봤는데요. 이미 발빠르신 분들은 이천이십 년 초반기에 들어오셨더라고요. 지금 파는 분들도 꽤 있는데요. 그렇다고 지금 여러분 항상 잊지 마세요. 어, 매도는요, 투자의 꽃이고요. 언제 매도했느냐가요, 굉장히 수익성을 잡았는데 빨리 들어갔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에요. 매도 시기가 중에 빨리 들어갔는데 너무 단타로 빨리 치고 나왔을 때 수익성이 적을 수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 늦게 들어간 거에 대해서 너무 여-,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여기 홍익 아파트에서 주공까지는요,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었고요. 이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어, 이, 이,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연지 푸르지오 이야기였고, 외동 주공 아파트 이야기 해드릴게요. 얘가 지금 한 일억 팔천 선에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단계가 뭐냐면은요, 어, 이십팔 일 날 교육심의 결과가 나온다고 제가 임장 갔을 때 이야기예요. 그리고 분양평수 신청 중이고 사업시행인가를 앞두고 있는데요. 외동 주공은 십이, 십삼, 십육 평으로 구성돼서 받는 평형이 이렇게 돼요. 어, 뭐 네 개는요, 이게 아마 이제 그분들 거, 거 같고, 그러면 사실, 어, 자기 거 아파트를 자기가 이제 건축비를 들여서 짓는 건데 일반 분양분이 생긴 거예요. 어떻게 일반 분양분이 생겼지 궁금해서 봤더니 이 주공 아파트 이종 일반 주거로 용적률이 이 육백, 이백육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지 않아. 이건 삼 종 일반 주거에서 받을 수 있는데 어떻게 받았냐 했더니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부동산 소장님께 여쭤봤죠. 이거 이상하다. 어떻게 이종인데 이 용적률이 나왔냐 했더니요. 자, 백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골조를 사용하기로 했대요. 그러면서 인센티브를 주는 거죠. 네가 너희들이 이런 걸 너희 조합원이 아이고 이런 거를 사용한다면 인센티브를 줄게 해서 이백육십 퍼센트를 받게 돼가지고 일반 분양분이 나와서 그래도 사업성 이쪽이 사업비에 쓰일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내가 제가 이제 이건 주공아파트 모습이고요. 자, 제가 이제 한 가지 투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투자의 꽃이 뭐냐면 사실 이 소장님을 잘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매수도 소장님이 해주시고 매도도 소장님이 해주시니까. 근데 제가 지금 제 블로그에서 계속 좋은 소장님들 소개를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이 소장님 제가 외동, 어, 외동의 그 주공아파트에 권혜경 소장님 브리핑이 그냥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어, 제가 이제 여러 명의 소장님을 만나지만 깔끔하신 분, 이 소장님에게 상담해 보시면 될 거고요. 지금 이제 최고 평수인 십육 평짜리 매매가가 일억 구천오백에서 이억 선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가지고 이제 계산을 또 두, 두산 위브 제니스랑 해보시잖아요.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가 현재 천당, 평당 천만 원, 일반 분양가가 천오백이니까요. 뭐 사실은 큰 어, 이득은 없지만 그래도 뭐 리듬 단지가 치고 나간다. 근데 주공아파트 따라갈 거다. 나중에 여기가 새 아파트 될 거다 라고 하시면요. 어, 뭐 이런 공지가 이제 일억이지, 일억인데 여기가 이제 취등록세는 중과돼. 여기는 왜냐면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 분석을 해드렸고요. 제가 이제 가격은 말씀드렸잖아요. 대략 시세는 이 정도 하고 요 정도 평형에 대해서는 요 정도 평수를 받는다, 이렇게 위에 말씀드렸죠. 요거 생각하시고 한번 임장도 해보시면 되겠고요. 제 블로그에 많은 답변 달아주신 분, 우리 한다스님이 더 팁을 주셨는데 제가 이게 당일치기는 무리였어요. <laughs> 야, 왕복 열 시간인데 이걸 다 볼 수는 없어서 이렇게 몇 군데만 돌아보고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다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부터는 어, 일 박 이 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요, 되게 재밌었어요. 지인들하고 가고요. 제가 생각한 게 어, 임장을 여행처럼 하시고요. 여행을 가셨을 때도 우리는 투자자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임장을 하시는 것처럼 진행하시면 즐거운 투자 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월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어, 제가 설명해 주는 게 좀 더 나으신가요? <laughs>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진행해 주시고, 글로 빨리 읽고 싶으신 분들은 사월 재테크, 어, 네이버나 이런 블로그 검색창에다가 어, 구글이든 네이버든 다음이든 좋아요. 어디든지 간에 사월 자본가 뭐 사월, 사월 재테크, 사월만 치시면 어, 제 블로그나 유튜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이라 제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녹화를 했어요. 그래서 약간 발음도 부정확하고 졸린 목소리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기 바라고요. 어, 그럼 사월 이멘 이제 잠들고 Happy New Year. <laughs> Goodbye. Thank you.